네, 오늘은 민수기 이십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잘 아는 이제 불뱀 이야기가 나오고 또 어, 계속해서 가데스 바네아 정탐 사건 이후에 사십 년이 지나서 이제 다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여러 여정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걷는 새벽 이 말씀과 기도의 시간에 나오신 하나님의 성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읽은 이십 장 이십일 절은 이제 가데스 바네아 정탐 사건 이후에 이제 사십 년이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여정인데, 이전에 첫 번째 출발할 때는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순종되고 뭔가 진이 좀 갖춰지고 어, 출발이 좀 순조롭게 시작했지만 결과가 좋지 않았고, 지금은 이제 그때에 비해서는 출발하는 데부터 분위기가 이렇게 좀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좀 어두운 분위기입니다. 왜냐하면 미리암이 죽고 또 아론의 죽음을 소개하고 모세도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이제 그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면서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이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신으로 인해서 이제 대패하였던 곳이 있죠. 호르마에서 이제 대패합니다. 전쟁에서 지는데, 그러나 이제 호르마에서 승리하고 이제 거듭 거듭하여 이제 승리하는 이야기들이 이제 계속 이십일 장에 이어지게 되지요. 어, 오늘 이제 주목해서 볼 내용은 주로 이제 이십 장에 있는 말씀들을 가지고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 장의 그 십 절 말씀을 좀 보시면, 이십 장 십 절, 자, 이십 장 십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아멘. 우리는 이제 믿음과 순종을 이제 두 가지가 등이 맞닿아 있는 쌍둥이 같은 것, 같이 있는 의미라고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순종을, 순종은 믿음을 서로에게 잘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 이해하는데, 구약 성경에서도 어, 이러한 그 맥락과 기조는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믿음을 순종과 구분하거나 분리하지 않습니다. 같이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금 명령은 뭐냐면 반석에게 명하여 물이 나게 하라, 물을 내라, 이제 그것이죠. 명령하여 물이 나오게 하라. 그러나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회중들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원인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분노하죠.
백성이 여전히 어, 힘들게 하고 이거밖에 안 되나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노함으로 인하여 절제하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대응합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십 절, 십일 절처럼 행동하게 되는데, 이것을 성경은 뭐 여러 곳에서 뭐라고 증언하고 있냐면 이것은 명백하게 불순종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안타깝지만. 그래서 어, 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불순종이라 그러거든요. 불신한 것이다, 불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는 믿음은 그렇다면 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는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에 대하여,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에 대하여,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그것에 대하여 올바르게 반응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식으로 해석해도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잘 이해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이제 온전한 순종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순종은 역시 한 몸인 거죠. 그래서 믿음의 반대는 그러면 불신이고 불순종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올바른 반응하는 것, 하나님 말씀과 명령에 대하여 올바르게 반응하는 것, 곧 순종하는 것인데, 순종하지 못하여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보여주는데, 모세마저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종이고 친구로 불리고 어, 지면에서 그보다 온유한 자가 없다라고 칭찬받았던 모세마저도 약속의 땅에는 못 들어간다. 이렇게 지금 우리에게 명확하게 교훈을 주십니다. 벌을 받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모세는 이 단지 이 한 장면으로 해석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모세는 한 사람의 개인이 아니라 대표성이거든요. 그래서 일 세대, 구약 일 세대, 출애굽 일 세대 전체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를 대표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래서 모세가 가지고 있는 대표성이 있기 때문에 단지 어떤 한 장면만 가지고 말씀하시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만, 아무튼 이 말씀에서 결론은 불순종하면 모세마저도 그 땅에는 못 들어간다. 아주 명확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어, 참 아쉬운 것이 이제 반역한 너희여 들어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좀 뭐랄까 감정적으로 지금 서-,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너희를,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이렇게 하는 말들은 참 모세답지가 않습니다. 모세가 한 사십 세쯤이었으면 몰라도 지금은 좀 많이 아쉬운 말을 드리죠. 그리고 감정적으로 또 나가서 지팡이로 어, 명령하라 그랬는데 이제 반석을 두 번 칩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원망에 대하여 어, 자비하심으로 응하신 하나님. 백성들의 원망하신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비하심으로 응대하시고, 그런데 모세와 아론은 감정적으로 대응하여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다. 거룩하심을 드러내지 못하게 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은 되게 지금 응대하실 때에 자비롭게 대하시잖아요. 물을 내라 이렇게 불평한데도 불구하고 하시는데 모세와 아론에게는 상대적으로 되게 엄중하게 대하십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얘기하는 것이 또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가 생각하는 공평과 하나님의 공평은 좀 다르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공평은 차등이 있는 공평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야 오해가 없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 삶의 성도들의 수준에 따라 하나님은 아픈 손가락 안 아픈 손가락 따로 없지 모두의 공평하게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사랑하죠. 그러는데 하나님 안에서 저는 그 차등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생각해야 성경 우리가 읽을 때 오해가 없어요. 안 그러면 이거 해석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더 잘한 사람과 덜 잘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수준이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백성들은 자비하심으로 대합니다. 그렇게 불평하고 싹 다, 어, 다 죽여도 사실은 할 말이 없을 만큼 그렇게 원망하는데도 불구하고 물을 내라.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그 하나 감정적으로 대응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백 퍼센트 순종하지 않았다고 하여 분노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공평이라고 하시는 것은 차등이 있는 공평이다. 이건 이제 이 말에 약간 오해가 있는데 어, 아무튼 우리는 잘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신자와 중직자에게 바라는 바가 다른 거죠. 초신자는 용서가 되지만 중직자는 용서가 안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우리의 공평과 하나님의 공평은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차등이 있는 것이다. 백성들이 원망하는 그 자리, 불평을 쏟아내는 그 자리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자리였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불순종의 행동을 모세와 아론이 보여준 것은 너무나 타이밍과 장면이 좋지 않았습니다. 어, 물론 뭐 이것은 상황에 따라서 해석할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 누구나 똑같은 어, 처분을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순종과 불순종에는 중간지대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순종할 것이냐 불순종할 것이냐. 이게 그냥 all or nothing 이랍니다. 전체이거나 아니면 하나도 없거나. Have nothing이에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로 했다면 순종으로 나아가야지 적당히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할 것인가 말 것인가가 아니라 어떤 것을 고민하자고 말씀드렸냐면 어떻게 하면 잘할까를 고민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냐, 어떻게 하면 이것이 되게 할 것인가, 그것을 고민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얘기 듣는 건 아, 나, 내가, 나도 여전히 백성의 자리에 있는데 이렇게 하면 곤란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서 생각해야 되냐면 모세와 아론의 자리에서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느덧 그렇게 어찌 보면 먼저 된 사람의 역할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말씀을 읽으실 때에 백성의 자리에서 읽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아론의 자리에서 읽어내자, 그렇게 여러분에게 권면드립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은 동일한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면 부담스러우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런 거룩한 부담감을 갖고 읽는 것이 어, 잘 모를 때에는 부담이지만 조금 알아도 사실 부담은 될 겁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거 참 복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복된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그렇게 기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자부심도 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대하심에 부응하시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민수기를 읽으면서 얻는 교훈 중에 계속 반복되는 메시지가 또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요즘에 계속 나오는 얘기는 원망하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야기. 저희 입에서 우리가 나오는 습관적 말들이 있습니다. 아, 죽겠다, 죽겠다 이런 거, <laughs> 힘들어 죽겠다 <laughs> 이런 말을 우리가 많이 쓰는데, 그 이제 원망과 불평과 같은 부정적인 말에는 결단코 여러분 생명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첫 번째 나를 해롭게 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은 두 번째로는 듣는 사람도 해칩니다. 그래서 어, 나를 해롭게 하고 듣는 사람도 해롭게 하는 말들을 내가 내는 것은 내 생명과 관련이 없는 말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불평과 원망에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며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이렇게 명확하게 지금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말과 행동은 그렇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말, 곧 살리는 말과 행동으로 나아가야만 그것이 실제로 그러한 영향을 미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나는 삶으로 나아가는 바탕이 됩니다.
물론 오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이 원인이 되었지만 모세의 이 므리바에서의 행동과 언행을 가리켜서 시편 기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시편 백육 편에 모세가 망령되이 말하였다, 이렇게까지 아주 그냥 규정을 해버립니다. 빼도 박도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삶이 되지 않고 영광을 드러내는 삶, 곧 거룩함을 가리지 않고 거룩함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려면 말 한마디, 내 안에서 나로, 나라는 존재를 통해서 드러나는 말 한마디에 우리가 신중하고 내놓는 것에 긍정적인 말들로, 살리는 말로 내놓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 생각지 못한 불편함과 또 억울한 일들이 참 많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로 생각지도 않았던 순간에 우리의 마음을 좀 상하게 하고 어, 속상하게 하는 말, 쉽게 말하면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실제로 저도 지난 주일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사실 불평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잠시만 묵상해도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신 십자가를 묵상하면 우리가 불평할 수 없습니다. 그거 가지고 억울해하면 아직 한참 멀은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잠시만 묵상해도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 앞에서 참 한없이 부끄럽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는 것이죠. 모세의 온유함에 우리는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인내하는 수준은 그에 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참 어려운 일일 거예요. 그러나 잠시 잠깐 작은 일에도 인내하지 못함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한다면 조금 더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기도하면서 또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시면서 장성함과 성숙의 분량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 새벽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합당한 거룩한 자로, 하나님 이 시대의 경건한 자로, 십자가의 길을 걷는 순결한 세대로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 하나님과 오직 주님 안에서 온전한 교제를 통해서 부활과 생명의 능력이 내 삶을 통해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우리 김옥성 권사님, 이상태 집사님, 김영란 집사님, 이재식 집사님, 장재호 집사님, 박예자 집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박민 청년 온전하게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이 시간 통성으로 함께 중보하며 우리의 소망을 주 앞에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성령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옵소서.